야, 이 제품 두 개 내가 처음으로 접했던 IT 기기 이 두 개를 같이 파는 판매자가 있네. 이야, 대박. 와, 내가 이 기계 두 개를 연속으로 사용하면서 IT에 입문을 했는데, 와, 그래, 이런 건 뭐 작동되던 안 되든 무조건 사야지. 자, 구매. 야, 도착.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요즘에는 태어나면서부터 IT에 입문을 하죠. 뭐 스마트폰이라던가 태블릿 같은 걸로 IT에 입문을 하는데, 20, 30년 전만 하더라도 스마트 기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생활이 가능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제 또래 분들은 다들 그렇게 사셨을 텐데 지금 세대들한테 이야기하면 뭐 믿기지가 않겠죠. 그때 당시에 기기를 해봤자 TV, 피처폰 정도가 다였으니까요. 피처폰은 스마트 기기의 범주에 넣기 좀 어렵기 때문에 그 이후에 나온 기기들을 대상으로 해서 아마도 저처럼 60, 70년대생이신 분들은 첫 IT 기기가 아마도 PDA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베이 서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썼던 첫 번째, 두 번째 기기를 같이 파는 분이 있어서 뭐 작동 여부와 상관없이 일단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구매하면서 묶음 배송으로 해서 또 다른 PDA까지 하나, 물론 그것도 부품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추억의 기기 과연 뭐 살릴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보고 일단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작동 여부를 떠나서 조금 상태가 좋았으면, 깨끗한 상태였으면 좋겠는데, 네, 다들 그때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쓰던 기기 대부분 다 팔고 다른 걸로 갈아타는 경우가 많았죠. 뭐 지금도 대부분 다 그렇게 하시죠. 박스가 이렇게 두 개. 자, 과연 이거는 종이로만, 내부에 뭐 설마 아무것도 없진 않을 것 같은데, 설마 이렇게 그냥 종이로 보내셨을래나? 어쨌든 묶음 배송에서 그나마 완충장치가 좀 있었을 테지만, 자, 아이고, 열심히, 네, 뭐 이 정도면 열심히 싸서. 자, 먼저 Clie, 전설의 Clie. 야, 깨끗하진 않지만 어쨌든 전설의 Clie. 와, 이 당시에 정말 이거 놀라웠었는데. 자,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사용했던 PDA 두 개, Palm PDA 두 개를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야, 옛날에 다 이거 찍찍이, 야, 뭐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야, 아, 네. 어렵게 제거를 했습니다. 야, 이 충전 단자 보니까 일반적인 방법으로 충전은 어려울 것 같고, Clie도 마찬가지죠. 뭐 이런 거, 이런 충전 단자 지금 없죠, 거의. 아, 이 두 개는 똑같은 방식의 충전 단자를 사용을 하네요. 자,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텅스텐 E2, 제가 가장 처음에 썼던 PDA가 되겠습니다. 텅스텐 E2. 이거는 Palm TX입니다. Clie는 한 번도 써보질 못했었습니다. 이것도 Palm OS인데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었는데 뭐 기회가 없었습니다. 멋지죠? 지금 봐도 이렇게. 이야, 자, 이런 아이디어. 네, 이 세 개의 PDA 배터리는 어차피 충전기가 없기 때문에 한번 분해를 해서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켜보는 건 해보고, 당연히 안 되겠죠. 네, 당연히 안 되죠. 네, 될 리가 없죠. <laughs> 네. 네, 이렇게 스티커 제거제로 열심히 닦으니까 깨끗해졌습니다. 네, 앞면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하죠. 구조는 상당히 간단하네요. 후면에는 스피커 그리고 배터리, 상당히 작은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구조를 봐서는 배터리를 더 큰 걸 넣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네, 단자를 보시면 이쪽에 이 여러 개의 단자가 있는 거는 데이터 관련 쪽인 것 같고, 여기 있는 이 네 개가 아무래도 충전 관련 단자인 것 같습니다. 이쪽 아래가 배터리에서 그라운드였기 때문에 그라운드를 한번 찾아보면, 네, 이쪽에 끝에 한 개, 아, 여기가 그라운드네요. 아, 두 개가 지금 GND로 잡혀 있습니다. 네, 보시면 두 개, 네, 그라운드죠. 두 개가. 남은 둘 중에 하나가 플러스인데, 아이고, 이게 참 어렵네요. 보통은 맨 끝에 GND가 맨 끝이면은 또 플러스도 맨 끝이죠, 보통은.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연결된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이게 플러스인 것 같습니다. 한번 플러스 단자를 찾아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이 끝에가 아마도 GND일 것 같은데, 이렇게 끝에가 GND고, 여기가 접촉이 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 양쪽에 두 개가 GND 플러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장 안 난 건데 플러스를 잘못 연결하면 날아가는 거긴 한데, 일단 한번 여기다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충전이 될지. 연기가 나면 안 되는데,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런 PDA 기기들은 충전을 해도 바로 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2, 3일 동안 충전해 놔야 켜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10분 정도 충전을 하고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는 안 켜지겠죠. 자, 10분 정도 충전을 했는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될지. 아, 네. 안 켜지는 걸 보니까 예전에 제가 LG PDA에 한 것처럼 리셋 버튼, 예전에 똥침이라고 불리었던 이 리셋 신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셋 버튼과 함께 전원 버튼을, 오! 팜! 이야, 제가 IT device에 입문하게 해줬던 이 제품을 부품용으로 사서 거의 10,000원 돈에 부품용으로 샀는데, 이야, 이렇게 됩니다. 2003년도에 출시된 제품인데 이 제품은 2005년 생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인디애나폴리스, 이야, 한국은 없네요. 네, 어쨌든 그냥 아무거나. 이야, 야, 벌써 2022년이라니. 8월 22일, 23일 됐군요. 네, 야, 와, 정말, 네, 감개가 무량합니다. 야, 충전 중도 나오고 블루투스, 야, 정말 작동 잘 되네요. 네, 네, 버튼 키도 잘 되고, 메모, 야, 정말 잘 됩니다. 이 당시에는 정말 이 필기 인식되는 거 정말로 PDA 쓸 때 이것 때문에 정말 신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네, 정말 잘 되네요. 뭐 한글의 경우에는 디오펜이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서 썼었죠. 여기서는 뭐 한글 같은 건 안 될 테고, 정말 이 Palm OS 반응 속도 정말 빠르죠. 네, 커뮤니케이션, 게임도, 게임은 없네요. 이 Palm OS의 프로그램들이 온라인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보고 그 당시에 많이 썼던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한번 실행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 뭐 이게 된다면은 Clie 그리고 뭐 구조가 똑같은 TX의 경우에는 뭐 더 잘 될 것 같은데, 와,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의 경우에도 뭐 2006년도에 학생이라서 중고로 사서 썼던 기억이 있는데, 2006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이 handheld IT device에 입문한 게 거의 2006년이네요. 네. 뭐 그때는 이렇게 버튼들 다 있었죠. Task 버튼, 네, 연락처, 그리고 to do 할 일 버튼, 그리고 메모장. 네, 악필이죠. 네, 그러면 한번 충전을 조금 더 하고 이제 작동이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도 조이고 프로그램도 한번 온라인으로 찾아서, 네, 과연 온라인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뭐 몇 개 프로그램은 없습니다만 이 당시에는 뭐 이것만 해도 정말 충분했죠. 여기다가 몇 개만 더 추가해서 써도 정말 그때는 뭐 만족스러웠었는데, 숫자 인식은 여기서 했었죠. 1, 2, 3. 아, 네, 제가 글씨를 못 써서 잘 인식을 못하네요. 네, 야, 네, 그럼 한번 프로그램이 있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최소 용량의 SD카드가 현재 2기가입니다. 2기가. 그런데 이 텅스텐 E2 SD카드를 1기가까지밖에 지원을 안 합니다. 그래서 네, 카드가 이렇게 인식을 못하네요. 1GB짜리 용량의 SD카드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없고 구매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온라인에서 서치를 해보니까 아직까지 이 Palm OS 프로그램의 아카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몇 가지 예전에 많이 썼던 프로그램을 옮겨놨는데 아마 여기서는 설치를 못할 것 같고, 이 텅스텐 E2의 경우에는 1GB까지 밖에 지원을 안 하지만 이 TX의 경우에는 무려 2GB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작동할지는 또 미지수죠. 이 텅스텐 E2의 경우에는 제가 일단 테스트 용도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 TX의 경우에는 어차피 이 데이터 라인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케이블 뭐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여기를 살짝 잘라내고 여기에다가 C타입 단자를 삽입을 해서 뭐 그렇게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배터리가 아예 납땜이 돼 있네요. 네, 배터리 사이즈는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한데, 네, 뭐 아무튼 뭐 똑같겠죠, 뭐 구조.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어차피 뭐 같은 충전 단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이쪽에 이렇게 있어서, C타입 단자가 아주 간신히 들어갈 것 같은데, C타입 단자 사이즈가 이게 많이 튀어나오네요. 배터리가 또 하필 여기에 있어서, 이게 또 문제네요. 네, 할 수 없이 단자 끝단에서 절단을 해서 이렇게 길이를 좀 줄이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충전을 한번 해보고 잘 되면은 이쪽을 쭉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단자를 외부로 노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는지 한번 해보고, 네, 제가 처음에 체크를 했을 때 배터리가 0V로 나왔는데 충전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3.5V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보드만 고장나지 않았다면 이것도 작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 내부에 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 10분 정도 또 충전을 하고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충전이 어느 정도 돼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안 켜지는 걸 보니까 똥침을 또 같이, 이 버튼이 리셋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서 동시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작동이 되네요. 야, 정말 잘 썼던, 화면도 정말 그 당시로서는 큼지막하고 정말 좋아서 제가 정말 애용했던 PDA인데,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작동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네, 뭐 데이터 케이블 아쉽지만 뭐 SD카드로 데이터를 옮겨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 케이블을 뭐 나중에 구하기도 힘들 것 같고, 자, 그래서 여기에 이 단자를 좀 잘라내고 여기에다가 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끄고 혹시라도 뭐 쇼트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네, 이제 충전이 거의 다 돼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충전 표시등이 잘 들어오네요. 아마 만충이 된 걸로 보이고, 네, 이렇게 배터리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이 터치펜이 있는 거를 모르고 닌텐도용 텅스텐 E2에서는 이걸로 했었는데, 네, 여기 있었네요. 지금 알았습니다. 네. 자, 기본적인 앱들, 비주월드 1도 있습니다. 아마 예전에 PDA에 있었던 분들은 이 비주월드 정말 재밌게들 아마 다들 하셨을 겁니다. 네, 1은 별로 재미없죠. 2가 재밌지. 320에 480 해상도를 다 안 쓰게 만들어진 앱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텅스텐 E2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입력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는 화면에서는 이렇게 나타나게 할 수도 있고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전도 시킬 수 있고, 네, 비주월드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들은 지금 현재는 쓰기 어렵고, 그리고 favorite, 이 화면이 favorite 화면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그램들을 여기에 등록해서 쓸 수 있고, 자, 솔리테이어도 있고, 웹브라우저도 있지만 지금은 거의 쓸 수가 없겠죠. 제가 가장 많이 애용하고 썼었던 TX, 네, 이렇게 부품용으로 정말 헐값에 사서 이렇게 복원을 시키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자, SD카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SD카드를 팜OS에 넣으면 이렇게 팜 폴더가 생기는데, 여기 런처에 이렇게 PRC 프로그램들을 넣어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가장 유명한 텍스트 리더였죠. 아이실로, 아이실로 매뉴얼 이렇게 보시면, 네, 거의 PDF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전에는 또 각종 여러 가지 문서들을 지하철 노선도 같이 이런 것들을, 한글은 깨지는데 변환해서 이렇게 가지고 많이 다녔었죠. 네, 2004년도 노선도 같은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진짜. 네, 2004년도에 7호선까지 있었고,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볼 때 예전에는 TCP/MP였죠, 무조건.
최고의 동영상 플레이어였습니다. 네, 영화 비율이 약간 와이드라서 이렇게 위아래 공간이 남는데 2006년에 나왔었던 괴물 영상입니다. 뭐 이 당시에는 다 이렇게 인코딩해서 많이 봤었죠. 지금 보면 정말 저화질이지만 예전에는 저것도 정말 너무 선명하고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PDA 게임 비주월드 2 프로그램을 설치를 PC로 안 해서 그런지 소리가 나지가 않는데, 네, 아무튼 뭐 이 당시에 정말 최고의 게임이었죠. 이 당시에. 네, 정말 당시에 뭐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던 게임인데, 네, 지금 해도 정말 재밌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둠을 돌려주세요 라고 하셔서 둠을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네, 이렇게 메모리 에러인지 어쨌든 에러가 이렇게 계속 납니다. 이 기기의 메모리가 32메가바이트인데 32메가면은 아마 예전에 486 컴퓨터에서 돌아가던 둠이라서 아마 될 줄 알았는데, 네, 안 되네요. 아, 이게 뭐 나가지지도 않고, 네, 리셋을 또 해야죠. 자, 이렇게 저의 최고의 추억의 기기 Palm TX 이렇게 복원해서 한번 프로그램까지 SD카드에 설치를 해서 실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도, 저의 경우에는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는 이 소니 클리에, 네, 그리고 충전 단자도 보시면 정말 이 소니 독자 규격을 아마 사용한 것 같은데, 네, 어쨌든 뭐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 내부도 궁금하고, 네, 소니의 그 당시 최고의 기술력이 녹아든 이 PDA 기기, 네, 한번 분해를 해서 이것도 과연 메인보드가 살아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분해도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야, 여기 이렇게 단자가 정말 많은데, 와, 이 중에 두 개 그라운드는 찾을 수 있겠지만 이거를, 네, 일단 배터리 분해를 하고, 22개 정도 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소니 전용 또 포트인데 난감하네요. 이거 여기 잡기가. 이 Clie 전용 USB 케이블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핀 맵이 나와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네, 구글링을 해도 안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배터리를 그냥 충전 모듈을 통해서 충전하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충전이 이제 완료가 돼서 과연 작동을 할지 궁금하네요. 네, 일단 뭐 사이드 쪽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노출한 상태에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리셋 버튼이 들어가는 구멍이 상당히 작습니다. 네, LED가 들어오는데 이게 화면이 디스플레이가 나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안 들어오네요. 예, LED는 들어오는데, 이게 혹시 5.2V 충전기가 필요해서 충전이 충분히 안 돼서 그러는 걸 수도 있어서 충전을 하면서 켜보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네, <laughs> 켜집니다. 네, 야, Clie 제품을 제가 처음으로 영접하게 되네요. 나온 지 거의 20년 만에 처음으로 Clie 제품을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네, 대충 하겠습니다. 네, 뭐 거의 똑같죠. 팜, 똑같은 팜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네, 막 왔다 갔다 하네요. 70%에서 방금 100%로 되고, Palm OS는 4.12, 네, 거의 초기 버전이죠. Clie 데모 스펙이 나옵니다. 66MHz CPU, Palm OS 4.1, 320480, 네, 그리고 메모리 16메가, 네, 그리고 TX 제품에 비해서 스펙이 많이 떨어집니다. 네, 뭐 이 정도 있고, 뭐 마찬가지로 앱을 설치를 하려면 메모리 스틱이 또 들어가는데, 이 정말 쓸모없는 소니 메모리 스틱, 네, 이렇게 넣어서 이게 뭔 소리가 이렇게, 이게 무슨 소리죠? 아, 메모리 스틱 에러. 포맷이 안 됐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제가 원하던 거는 텅스텐 제품이었기 때문에 이 제품까지 또 여러 가지 제가 실행을 해보기에는 지금 리뷰 시간이 길어져서 뭐 메모 정도 해보고, 네, 잘 인식이 안 되네요. 텅스텐 제품에 비해서 잘 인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키보드는 잘 되겠죠. 네, 카메라 정도 확인해 보고 한번. 10만 화소 카메라라고 되어 있는데, 아, 정말 <laughs> 예, 뭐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이 옆에는 네, 이렇게 카메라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네, 뭐 정말 그냥 있다는 거 정도, 네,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돌리는 것까지 한번 또 봐야 되겠죠. 저사양의 기기지만 그 당시에 정말 소니의 모든 기술력을 때려 담은 그런 PDA가 되겠습니다. 네, 소니 NR70까지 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IT에 입문하면서 사용했었던 두 제품 순서대로 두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이 제품에서 이 제품 구매할 때 다 팔고 넘어가죠. 팔고. 저도 그래서 뭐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그래서 두 제품 다 많은 추억이 있고 잘 썼던 제품인데 뭐 둘 다 떠나보내고 잊고 살다가 어떻게 또 이렇게 유튜버가 돼서 생각이 나서 부품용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다 잘 복원이 돼서 오랜만에 추억에 빠져볼 수 있었고, 그 당시에 사용해보지 못했었던 Clie 제품도, 이 제품은 사실 그렇게 성능이 좋은 제품은 아닌데 모양 자체가 워낙에 또 좋은 제품이라서 기왕 구매하는 거 팜 제품 하나 더 못 써본 제품까지 써보자 해서 이것도 부품용으로 샀는데, 배터리가 뭐 방전은 아닌 것 같은데 아마도 이 USB 전용 케이블을 통해서 충전을 해야지 완전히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뭐 방전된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어쨌든 뭐 이것도 나중에 USB 케이블을 구하던가 비슷한 사이즈의 배터리를 구해서 네, 교체를 하면 또 완벽하게 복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당시에 사용하지 못했던 제품까지 부품용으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복원을 해봤습니다. 추억의 저의 IT 입문기기 부품용으로 세 가지를 구매해서 다 복원을 시켜봤습니다. 제가 중간에 테스터로 뭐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하고 충전 회로를 찾는 법, 그리고 안되면 뭐 배터리를 따로 충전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번 시간에 다뤘기 때문에 뭐 예전에 떠나보냈던 제품 구하고 싶어도 뭐 구하기 힘들 텐데, 그런 경우에 이렇게 부품용으로라도 구매를 하면 한번 복원하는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